임마누엘의 백만 이름 찾기 운동. 시몬, 안드레, 루디아, 야베스, 기쁨이, 술람미, 구원열차, 돌아온 탕자, 천국백성, 지식, 온유, 도마, 요셉, 도로가, 임재, 미리암, 사무엘, 마리아, 나다넬, 지혜, 한나, 디모데, 라헬, 글로리, 야고보, 미로, 다윗, 요나단, 바울, 드보라, 바나바, 셋노라, 요한, 주신부, 안나, 가이오, 나사로, 용서, 에브라임, 사명, 오물루, 성교, 믿음, 요셉, 보배, 군사, 아비가일, 디도, 은혜, 빌립, 소망, 권음, 성령, 안식, 섬김, 물, 사랑, 희락, 삼손, 열매, 에브라임, 생명, 므낫세, 바울, 순종, 안식, 새마음, 언약, 마리아, 나다넬, 보아스, 루실라, 새마음, 성민, 영생, 아니, 순결, 구원, 자비, 양선, 야비, 용서, 만나, 이슬, 회복, 생계회복, 나오미, 생명, 제한, 입심, 수발, 자유함, 나만, 사가레, 엘리사, 이스라엘, 평온, 아로나사, 멸림, 노이스, 에스더, 가난, 평안, 돌이킴, 천국열쇠, 금강, 감사, 화평, 청호, 구속, 생명, 변화, 소망, 속량, 기름, 겸손, 생수, 나팔, 샘물, 인내, 기름병, 슐람, 새하늘, 새땅, 한나, 엘가나, 디힘돌, 언약, 찬양, 동맹, 충만, 사명, 금제단, 그루터기, 보아스, 야고보, 셈, 아셀, 성실와 정금, 주사랑, 스데반, 생명, 아비갈, 레위, 모세, 웃음, 소생, 반성, 포도를, 분일, 거룩, 생명수, 금명당, 진심, 전심, 시온성, 주은혜, 아브라함, 사라, 사랑, 야베스, 인치심, 이스라엘, 라헬, 어린양, 상급, 포도, 생명싸기, 희락, 존귀, 택한 자, 이삭, 리브가, 새하늘, 히노, 포도, 결실, 요한, 갈렙, 오나, 불기능, 이사, 현숙, 솔로몬, 크람대, 온전, 베드로, 등과 기름, 절대, 영광, 혼인전, 증인, 존귀, 비둘기, 향기, 편지, 이끄심, 구속, 충성, 드보라, 에바다, 바울, 선교사, 자손, 계시, 유나, 요서, 정결, 유열, 경배, 찬양, 에바다, 긍휼, 성수, 달량, 주성길, 새벽별, 햇살, 번제단, 등대대, 번석, 생기, 찬양, 요게벳, 룻, 인내, 회복, 긍휼, 위로, 생명, 성실, 충성, 두람, 사랑, 회복, 자비, 루디아, 에바다, 요수아, 마리아, 디모데, 미리암, 아굴라, 브리스길라, 복음, 내 친구 안나, 생명, 믿음, 야고보, 에스더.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